멤버십 회원들에게 제공하는 풀 영상의 일부분을 여러분에게 소개합니다. 가입 버튼 누르시고 풀 영상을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십니까, 이관용 건축사입니다. 건축주학교 온라인 강의 스물여섯 번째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지난 시간부터 구체적으로 주차 규정에 관련된 설계 기준을 좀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주차 구역에 대한 사이즈부터 차로의 폭도 우리가 공부를 했는데요. 이번 시간에는 보다 더 디테일한 설계 기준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차는 소규모 건축을 설계하거나 또 검토를 할 때에 매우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. 그래서 이 내용들을 잘 살펴보시고 여러분이 검토하고 있는 뭐 사업이라든가 땅을 이 내용을 가지고 좀 개략적으로 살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, 자, 그러면은 주차가 차지하는 면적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부분은 여러분이 사업성 검토할 때에 주차 한 대당 면적이 얼마나 잡아먹는지 이 내용을 좀 살펴보기 위해서 면적을 좀 산정을 해봤습니다. 자, 일반형이 이 점 오 by 오 미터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자, 주차 한 대당 일반형 같은 경우는 삼 점 팔 평을 차지하고 있다. 아홉 대 이상의 자주식 주차로 할 경우에는 주차장의 면적이 어느 정도 차지하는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홉 대 이상 같은 경우는 가운데에 차로가 육 미터가 필요하고요. 또 중간에 기둥이 있어야 되겠죠. 기둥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기둥에 대한 고려를 할 때는 오십 센티미터의 폭을 산정을 합니다. 그래서 한 대, 두 대, 세 대, 네 대, 다섯 대면은 십이 점 오 미터가 되고요. 기둥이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일 미터를 더하게 되면은 십삼 점 오 미터가 되겠죠. 그래서 총 열 대의 주차를 한다. 그러면은 십삼 점 오 미터 by 십육 미터, 즉 오 미터, 육 미터, 오 미터에서 십육 미터가 되겠죠. 그래서 주차장 열 대를 만약에 계획한다면은 이백십육 제곱미터가 나오고 평수로 따지면은 육십오 점 삼사 평이 나옵니다. 자, 그러니까 열 대를 주차할 때 주차 한 대당 그러면은 육 점 오 평이 필요하겠네요. 육십오 점 삼사 평이니까 우리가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 주차장을 계획하고 옆에 계단과 엘리베이터를 또 설치를 해야 되고 또 땅의 규모와 땅의 면적과 또 땅의 형태에 따라서 주차가 가능한지 안 한지를 좀 살펴봐야 되기 때문에 제가 설계한 경험치로 보면은요, 계단을 포함하고 또 통로도 있어야 되고 여러 가지 요건들을 좀 살펴보니까 주차 한 대당 대략 열 평 정도를 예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게 뭐냐면 땅이 여러분이 만약에 백 평짜리 땅을 샀다 그러면은 대략 열 대가 가능하다, 이렇게 산정하시면 됩니다. 즉 열 대에서 여기에 계단도 놓고 엘리베이터도 놓고 이런 내용들까지 다 포함을 해가지고 얼추 계산을 하기 때문에 보통 주차 한 대당 열 평으로 우리가 통상적으로 계산을 하거든요. 그래서 땅 면적이 백 평이면은 열 대나 아홉 대 이 정도로 여러분이 좀 산정을 하시면 아마 이해가 편하실 것 같습니다. 자, 자주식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당이 되는 거고, 우리가 연접식으로 했을 때 주차 한 대당 삼 점 팔 평이기 때문에 이 부분 여러분이 좀 곱해서 계산하시고, 여기서 이제 여러분이 주의해야 될 부분이 뭐냐면 필로티의 기둥을 고려해야 된다. 기둥을 고려해야 되기 때문에 통상 주차 한 대당 면적으로 따지면 안 된다. 그리고 도로의 폭, 도로의 폭이 육 미터가 아닌 경우에는 일부분 안으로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주차될 수 있는 그 식이 좀 달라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이 판단하실 때 주차가 차지하는 면적을 개략적으로 보시고 구체적으로 어떻게 설계하는지 좀 사례를 가지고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주차 공부를 하니까 점점 더 복잡해지죠. 설계 기준이 복잡해집니다. 사실 설계를 하는 사람도 이러한 디테일한 내용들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공부를 하기 때문에 사실 이 내용들은 실무인들도 좀 헷갈리는 경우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이 이 도표와 이 내용들을 보시고 어려운 점들은 반복해서 살펴보시고 여러분이 검토하는 땅에다가 한번 구체적으로 계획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런데 매우 중요한 요소들이 있습니다. 이게 지적 기준으로 우리가 공부를 하는데요. 현장에서는 어떻게 되는지 이 내용들도 우리가 주차 공부를 하면서 면밀하게 짚어봐야 되는 내용이 됩니다. 자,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도 뵙고요. 즐거운 주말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관용 건축사였습니다.